오, 그래 들려.
아, 잠깐만, 이거 삼성이잖아. <laughs>
와, 된 거 아닌가?
자, 들어볼까? <laughs> 이거 무겁네. Yes.
10kg.
5kg입니다.
아, 5kg구나. 5kg구나. <laughs> 잠시만.
성공! 귀찮으니까
어.
일단 이거를 하고
오케이, 오케이.
5kg로 바로 끼우자. 성공.
10kg.
와, 아이. 성공. 도전. 아직은 탄마 괜찮습니다. 미끄러진다. 성공.
오. 아.
미끄러지죠?
어쨌든 성공.
성공!
오.
성공.
오호.
왜 자꾸 던지시는 거죠? 가겠습니다.
오. 오. 아, 씨. 자, 다시. 아. 어허, 이거 왜 이럴까?
어허. 의사 실패.
아. GG. 아, 이건 씨, 그냥 딱 봐도 안 되는데, 이거는. 일단 땅에서 1cm 띄우는 거 자체가 안 되는데, 이거는.
제가 한번 뛰어보겠습니다.
아. 과연.
도전. 탄마까지 받았어.
오, 그래 들려.
저렇게 움직임 보면 35kg까지 되긴 되겠는데 잘하면.
실패입니다. 이번 종목은 핀치 덤벨 리프팅이었습니다.
Round 2.
아, 악력기 안 한 지 너무 오래됐는데 그럼 여기 일성인가요? 이런 걸 세팅하면 원래 안 되는데.
안 보였어, 안 보였어. 응. 아, 소리가 들렸구나.
<laughs>
이 손에서 난 건지 저기서 난 건지.
제 손에서 뼈소리가 났다고요? 3성부터는 꽤 난이도가 올라가기 시작합니다.
아, 이것도 만만하게 볼.
알았죠?
오케이, 오케이.
끝! 아, 4성은 한번 도전 한번 해볼게요.
아, 그래도 악력이 100kg인데 4성은 작겠지.
근데 저는 이 초크 많이 날렸네?
마스크를 끼고
아, 예. 4성까지 될까?
4성 한번 보여줘.
안 한 지가 오래돼갖고 밑밥이 아닙니다. 어차피 제가 실패할 걸. 어, 뭐야?
오.
아, 잠깐만, 이거 삼성이잖아. <laughs>
어쩐지 왜 별이 3개인가 했어.
아, 왜? 아니,
아, 몰랐어 근데.
어쩐지, 아, 힘 다 뺐네. 4성이 왜 이렇게 쉽게 잡나 했어요. 안 잡혀요, 정상인데 세팅부터가. 아, 토크 다시 받을게요. 4성 보여주세요라고 아까 이렇게 세팅 이렇게 하셨으면서.
자, 이번 진짜 4성. 해군.
어쩐지 세팅부터가 너무 쉬웠어요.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쉽지? 생각을 했는데
밑밥일 거라고 없나. 4성은 작겠지.
<laughs> 이것도 안 돼요. 11자.
아,
끝! 악력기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이거 악력 훈련을 계속 했었어야 됐어요. 너무 창피합니다. 심지원 관장님의 몬스터 헌터 챌린지.
일단 챌린지라고 할 것도 없네.
다시요. <laughs> 몇 성인지 얘기해주세요.
2성.
네. 다시요. 네, 됐습니다.
아, 이 삼성은 초코 바를 필요가 없는 악력기인데 누가 이렇게 범벅을 해놔가지고. 아, 이거 안 해도 되는데.
글쎄요, 누가 왔다 갔나?
이런 거는 세팅해도 안 되는 악력기란 말이야, 이런 거는.
아,
삼성은 그냥 이렇게.
오, TNS로 다시 한번.
아니, 힘 빼면 안 돼.
<laughs> 자, 이제 제가 실패했던 4성이죠. 4성의 악력 치수는 몇일까요?
이거 자막으로.
우선 해보시죠.
안 바르고 살짝 세팅.
네. 닫았었죠?
아이. 한 번 더, 또 확실하게 가야 되니까. 바로 앞에서.
자, 4성. 닫으시는 위치에 제가 가 있을게요. 네, 4성.
아, 이게 좀 반대로 했네. 이런 거 신경도 안 쓰고 했어, 그냥.
도그렉. 네, 성공. 오, 5성은 좀 쉬었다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바로, 바로.
컨디션 좋아야지만 가능하신 거잖아요.
바로, 바로 해야 실패도 덜해주니까.
알겠습니다.
지금, 아니,
자, 유압식 악력계로 115kg까지 올려본 적 있는 심정 관장님.
원래 5성 컨디션만 주면 잡았는데, 악력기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.
네. 일단 핀치 그립 영향이 좀 있는 것 같긴 해요. 그리고
아, 그 영향도 좀 있을 수도 있고, 밑밥을 최대한 깔고 하겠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최근에 인스타에 스토리에 올라갔던 그 5성은 뭐 속이려고 한 것도 아니고 딱 짭이라고 밴드부터 다른 걸 껴놨기 때문에 간격이 좁은 5성입니다.
네. 네.
그거는 한 4.5 느낌? 아, 다음에.
실패하신 건가요?
아니, 시도를 안 했어. 그냥 GG.
아, 그러니까 실패하신 건가요?
4성까지 성공한 걸로. 아니, 아직 시도를 안 했다니까?
<laughs>
아니, 컨디션이 지금 오늘 안 좋아서. 근데 어차피 4성까지 해도 지금 이긴 거라서 굳이 이거는 컨디션 좋을 때 제가 따로 좋을 때 한번 5성 쉽게 TNS로 잡아서 한번 영상.
아, 그래도 한번 보여주셔야죠. TNS로요? 5성을?
네, 컨디션 좋으면 가능해요.
TNS로요?
여기까지.
알겠습니다.
Round 3.
탑롤 디펜스 중량 대결을 신형 흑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새롭게 뭐 달라졌다고 할 만한 거, 요거 40mm가 나왔어요. 40mm.
오, 여기 신형입니다. 구형.
제일 달라진 게 요 부분. 요 부분이 되게 두꺼워졌어요. 이걸로 해도 지금까지 이 체육관에서도 그렇고 이게 파손되는 걸 본 적은 없잖아요, 저희도.
네. 이걸 어떻게 파손시키죠?
똑같은데 그냥 여기가 더 튼튼해졌다. 자, 그럼 이제 탑롤 디펜스 대결을 할 건데 새로 나온 40mm로 한번, 새로 나온 40mm를 한번 체험해보면서 대결을 해보겠습니다.
40으로요? 아, 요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
30.
네.
오케이.
50은 좀 세다 싶은데.
오. 우선 42 중량 들기엔 더 편해요.
오, 되게 쉽게 하시는데요?
쉽습니다, 아직까지. 70?
네.
70.
저는 근데 실패할 것 같아요. 와, 단련해야 될 게 참 많네요. 제가 이렇게 약합니다. 오, 못 봤는데요?
Holding, holding. Holding, holding.
70입니다. 다시 하겠습니다. <laughs>
자.
홀딩 하실 건가요?
홀딩, 홀딩.
<laughs> 알겠습니다. 자, 75kg에 2.5, 2.5, 80kg입니다.
아, 이걸 제일 먼저 할 걸 그랬네.
실중량은 40이고요.
와, 된 거 아닌가?
아, 여기 저랑 비슷한 것 같은데요?
아, 근데 이게, 아.
더 힘든가요?
우선 42 중량 들기엔 더 편해요.
오,
아.
실패?
그렇지.
실패. 종합적으로 하면은 무승부가 아닐까요? 힘이 빠진 건 사실입니다. 사실이지만
이게 마지막 3라운드가 무승부면 전체 무승부.
1승 1무, 1승 1무 1패.
아름다운 마무리를 더 강한 사람이 조작할 수 있다는 거. <laughs> 훈훈하게 무승부로 끝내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오늘 여기까지.
오늘은 여기까지.